꿀잼인데요 이거? 대검 꿀잼이네. 아, 이런 개꿀잼 무기를 님들만 했어? 왜 빨리 안 해줬어요? 저도 대검을 구작에서만 해봐가지고. 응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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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Nope. Command가 익숙하지가 않네. 아무리 봐도. 머릿속에서 여기서 이걸 써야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손이 안 돼. <laughs> 아유 씨. 전 지르는 무기를 좀 좋아해요. 건랜스가 그렇고요. 건랜스는 포격 지르기가 너무 좋아. 포격 지르기가 너무 내 스타일하고 딱 맞아요. 그래서 제가 건랜스를 하는 거예요. 도전 회피. 근데 대검이 의외로 지르기 무기가 아니더라고요. 옛날에는 지르기 무기였거든요. 옛날에는 찍고 돌려매고 올려매고 세 개밖에 안 썼어요. 솔직히 태클도 없었어 내가 할 때는. 근데 대검 이거 몬헌 월드 와가지고 대검은 진짜 어려워요. 운영을 존나 잘해야 돼. 몬헌의 무기가 14가지가 있잖아요. 디자인 해놓은 걸 잘 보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지르기 좋은 무기, 그리고 운영을 잘해야 되는 무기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그 중에서 운영을 잘해야 되는 무기는 대검, 진짜 운영 잘해야 돼요. 그리고 태도, 그리고 차액, 그리고 <laughs> 스렉. 근데 스렉은 아이스본 오면서 상향을 해가지고 지르기도 좋고 운영하면 더 좋은 그런 무기고, 근데 스렉은 좀 애매해요. 둘 다 좋아. 그렇지. 아싸. 그렇지. 아, 에라이. 조금씩 감은 잡아가는 것 같다. 태클하고, 그렇지. 태클하고 베어 넘기고 강속이하고 한 번 더 태클하고 태클하고 <laughs> 베어 넘기고 옆으로 치고 구르고 태클하고 베어 넘기고 강하속이하고 내리다가 태클하고. 씨!
와, 사망 빌드업 뭐지? 와, 근데 돌멩이 있으니까 되게 좋다. 강화속이 막 쓸 수 있네. 꿀잼인데 이거? 대검 꿀잼이네. 아, 이런 개꿀잼 무기를 님들만 했어? 왜 빨리 안 해줬어요? 태클이 나가도 죽었고 안 나가도 죽었을 것 같아요. 솔직히. 태클이 이제 댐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<clears throat> 댐감에다 슈퍼 한번 보니까 부동. 오, 잡으셨네? 다시 한번 굴러주고 구르고 태클하고 디베놈 맞는다. 그렇지, 니 다리 한 번 더 태클하고 디베놈. 아야. 자, 구르고 태클하고 디베놈이다 이 새끼야. 한 번 더 구르고 태클하고 모아. 태클하고 모아. 태클하고 모아. 그만 모아. 그만 모아. 그만 모아. 아이씨. 태클로 버티고 간다. 그렇지. 입에 넣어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요. 반격. 아하. 그렇지. 아하.